로이드쇼츠 32회 7월 수익 매도 없이 존버했습니다. 2025년 7월 로이드의 투자 수익은 총 1,437만원, 수익률은 6.43%였습니다. 코스피, 나스닥, S&P 500 전부 이겼습니다. 매도는 거의 하지 않고 묵묵히 버틴 결과입니다. 해외 주식 수익만 788만원이 넘었고요. 7월 MVP는 삼성전자 233만원, 수익률 19.4%. 물론 마이너스 20% 넘게 빠진 종목도 있습니다. 그래서 로이드는 비정기 줍줍을 합니다. 로이드는 온주와 소수점 매수를 섞어가며 하락할 때마다 천천히 꾸준히 담아갑니다. 수익은 로이드가 만든 게 아닙니다. 시장이 준 선물입니다. 로이드는 매도 버튼을 뽑았습니다. 존버 소수점 매수. 그게 로이드의 기본 전략입니다. 구독자 여러분, 경제적 자유는 혼자 가는 게 아닙니다. 같이 가야 진짜 도착할 수 있어요. 함께 투자하고 함께 성장하고 싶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, 그 여정의 첫걸음입니다. 이 영상은 로이드의 개인 투자 경험을 기반으로 한 콘텐츠입니다. 투자 판단은 본인의 책임입니다.